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아유, 안녕하세요.
아유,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올해 만 48세고요. 김귀한이라고 합니다. 오늘 이렇게 체력은 국력 채널에서 인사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너무 반갑습니다. 예.
혹시 무슨 일 하시는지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소망재활원이라는 사회복지시설이 있습니다. 중증장애인 시설인데요. 생활재활교사 겸 사회복지사로 제가 근무하고 있습니다. 2019년도에 건강검진했을 때 대사질환 증후군이 좀 높았어요. 지금까지 4년째 맨몸 운동을 아주 즐기면서 해오고 있습니다. 지금은 뭐 대사질환이 완전히 없어졌고요. 오히려 근육량도 높아졌고 몸속에 체질량 수치가 17.3% 건강한 중년을 저 스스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예, 뭐 그런 거 있어요. 예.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맨몸 운동을 아주 열정적으로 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아, 대단하시네요. 저도 대사증후군인데 저는 그냥 포기하고 더 나빠지지만 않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laughs>
오늘 턱걸이 50개랑 팔굽혀펴기 100회 하실 건데 목표하시는 시간 혹시 있으세요?
네. 오늘 기록 단축이니까 10분 이내에 완료해 볼 수 있도록 최선을 해보겠습니다.
꼭 9분이고 10분이고가 중요한 건 아니니까 최선을 다해서 파이팅 해주시고 저도 옆에서 촬영하면서 지켜보면서 동기부여 좀 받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파이팅 한번 하시죠.
화이팅!
자, 준비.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개.
파이팅!
네, 10개 하고 한 1분 정도 쉬고요. 해볼게요.
1분. 파이팅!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2분.
차!
21, 22, 23, 24, 25, 26, 27, 28, 29, 30.
차! 아, 좋다.
파이팅!
아메리카노가 죽입니다.
3분.
차! 차!
31, 32, 33, 34, 35, 36, 37, 확실히 확실히 38, 39, 하나 더. 가자. 40. 파이팅!
차! 와. 아, 오늘 공기도 좋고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네요.
네.
파이팅입니다. 힘드시면 5개씩 끊어서 가시죠.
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4분 들어갑니다.
네.
자, 자세 정자세로 잡고 최대한.
파이팅! 41, 42, 43, 44, 높게 확실히 확실히. 40, 44, 45, 아자!
자, 좀 쉬고요.
예. 4분 25초.
후. 자, 마지막 5개.
준비.
화이팅!
하나, 둘, 셋. 자세 좋고. 네. 넷,
여섯, 좋아요!
다섯, 50.
차! 자!
파이팅!
푸시업 갑니다.
5분 30초.
예, 푸시업 합니다.
네.
자, 정직하게 가동 범위 제대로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21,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30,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40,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50, 51, 51.
자, 쉬었다. 자, 쉬었다 하겠습니다.
예. 화이팅입니다.
아, 시.
6분.
아메리카노가 운동할 땐 최고입니다.
네. 52개 하셨습니다.
네, 가겠습니다.
네.
52, 53, 54, 55, 56, 57, 58, 59, 60, 61, 62, 63, 64, 65, 66, 67, 68, 69, 70, 71, 72, 73, 74, 75, 76, 77, 78, 79, 80,
차!
80, 81, 82, 83, 84, 85, 86,
차!
87, 88, 89, 90,
차! 차!
7분 40초, 7분 40초, 90,
좋습니다. 최대한 기록도 중요하지만 자세, 가동 범위 중요합니다.
10개 남았습니다.
네, 갑니다.
91, 92, 93, 94, 95, 96, 97, 98, 99, 100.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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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와, 좋다.
8분 10초 나왔습니다.
오!
오, 대박인데요?
오! 8분 10초. 오. 기록 다 주겠네요.
예, 컨디션 별로 안 좋다 그러시더니.
예. 예. 아, 오늘 공기도 너무 좋고 선생님이 또 초반에 좋은 기운 주셔가지고 제가 더 좋은 기록을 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 정말 고맙습니다.
아, 제가 감사드려야죠. 저 옆에서 동기부여도 받고 기운도 좀 받아가는 것 같아요.
아, 동기부여 받으셨다면 제가 너무너무 보람이 됩니다. 모든 많은 분들이 헬스장도 좋고 이런 산스장도 좋고요. 열심히 체력을 키워서 아주 건강하시고 멘탈도 강인한 멘탈, 강인한 체력, 한계 극복 함께 같이 운동하기를 저는 정말 바랍니다. 예, 고맙습니다.
오늘 정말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좋은 태도는 체력에서 나온다! 미치도록 성장하자! 파이어!